배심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세븐 카복입니다. 엔빌사의 F7 호넷이라는 전투기가 존재하죠. 이 F7 호넷 전투기는요, 다양한 변종들이 존재합니다. 그중 민간 개수용 중에 완전 군용과 동등한 스펙으로 전투용으로 나오는 버전이 있는데요. 바로 F7C-M 슈퍼 호넷. 자, 이번에 마크2로 나온 이 함선, 그리고 하트시커 업그레이드 키트까지 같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함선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함선의 간략한 정보부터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있는 게 슈퍼호넷 오리지널 버전이고요. 가운데에 있는 게 하트시커 업그레이드 키트를 적용한 슈퍼호넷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함선의 브랜드 엔빌사의 함선이고요. 함선의 역할 및 크기는 이제 전투기고 소형함입니다. 함선의 운용 인원은 총 2명에서 운영 가능한 복좌식 전투기인데요. 혼자서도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는 전투기이기도 해요. 함선의 부품 스펙은요, 2사이즈 파워 플랜트 하나, 그리고 1사이즈 쉴드 3개, 1사이즈 쿨러 2개, 그리고 1사이즈 퀀텀 엔진이 달리고 있습니다. 함선의 무장은요, 이제 공통적인 부분은요, 이제 날개에, 각각 날개에 4사이즈 무장 1개씩 총 2개가 달리고요. 노즈 터렛에 이제 3사이즈 무장 2개가 달릴 수 있는 노즈 터렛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 터렛이 이제 오리지널과 하트시커 업그레이드 키트가 좀 다른데요. 오리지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볼 터렛에 3사이즈 무장 2개와 1사이즈 미사일 8발이 달리고요. 하트시커 같은 경우에는 볼 터렛에 이제 무장이 변경이 안 되는 4사이즈 전용 실탄 Gatling gun 무장 2개가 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통적으로 2사이즈 미사일 8발을 갖고 있는 것은 호넷 마크2의 공통적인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슈퍼호넷 같은 경우에는 1사이즈 미사일 8발에 2사이즈 미사일 8발까지 같이 달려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자, 함선의 ship value는요, 슈퍼호넷 같은 경우에는 240달러 출시되었고요. 네, 하트시커 업그레이드 키트는 30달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이런 슈퍼호넷 함선의 특징적인 부분을 설명드리면요. 자, 2인승 복좌식 전투기인데, 이제 1인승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은, 1인승으로 탑승하셨을 때 모든 터렛과 모든 무장들을 이제 파일럿이 보는 전방 방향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동시에 이제 파일럿이 이제 조종을 포기하고 오히려 원격 터렛만 접속을 해가지고 볼 터렛만 따로 돌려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면에 두 명이 탑승하시면요, 이제 파일럿 같은 경우에는 노즈 터렛과 날개에 있는 무장만 사용하시고요. 이제 사수가 볼 터렛에 있는 무장과 미사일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하트시커 같은 경우에는요, 이 하트시커 업그레이드 키트라는 걸 사용하셔가지고 이제 호넷 시리즈에다가 그 업그레이드 키트로 사셨을 때 받는 업그레이드 부품들을 적용하시면 되네요. 따로 전용 하트시커라는 함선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하트시커 업그레이드 키트 샀을 때 들어오는 그 부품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기본 마크2 호넷들을 개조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슈퍼호넷 마크2도 개조가 되고요. 다른 호넷 시리즈들, 뭐 F7A나 F7C 호넷 같은 것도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호넷 마크2를 갖고 계셨다면요, 하트시커 업그레이드 키트만 사셔서 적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독특한 특징을 갖고 있는 호환성 높은 호넷 마크2 시리즈 중에서 이제 슈퍼 호넷, 자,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방에 슈퍼호넷 두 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슈퍼호넷 오리지널 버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슈퍼호넷 이제 하트시커 업그레이드 키트를 적용한 버전입니다. 자, 오리지널부터 볼게요. 보다시피 하얀색 색상에 기본 옛날 슈퍼호넷 마크 1을 아시는 분들은 그게 추억이 나는 그런 외형을 그대로 간직한 상황에서 마크2 버전으로 조금 개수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3사이즈 무장 두 개 노즈 터렛에 이렇게 달려있는 게 보이시고요. 날개 쪽에 현재 오리지널 무장은 4사이즈 Gatling gun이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반대쪽에 달려있겠죠. 그리고 위쪽에 볼 터렛에 다음과 같이 3사이즈 무장이 달려있고, 그리고 내부적으로 보시면 저기 미사일 발사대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조그만 거 미사일 또 구멍 보이세요? 이렇게 1사이즈 미사일 8발이 달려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뒷모습은 되게 유사해요. 일반 호넷과 똑같은데 다만 슈퍼호넷은 복좌식 전투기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다른 호넷 마크2보다는 좀 길이가 깁니다. 앞뒤로 좀 길어요. 네, 엔진 한 개가 좀 더 있는 건 똑같고요. 이쪽 모양은 거의 이제 다른 호넷 시리즈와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런 슈퍼호넷 이제 가까이 가셔가지고 보시면요, 키 옵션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F를 꾹 눌러주시면요, 다음과 같이 엄청나게 메뉴가 많이 떠요. 네, 파일럿이 탑승하는 거랑 코파일럿이 탑승하는 이제 버튼이랑, 그리고 이제 뭐 인벤토리 여는 방법도 있습니다. 함선 인벤토리 이쪽에 있어요. 필요하면 함선 인벤토리에다가 아이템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궁금한 건 여러분들 파일럿 탑승 켜석이 있죠. 한번 파일럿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Use pilot ladder 해가지고 파일럿 쪽에 탑승을 하시면요, 다음과 같이 이런 이제 cockpit view를 가지고 탑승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뭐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호넷 마크2랑 거의 다를 바가 없죠. 네, 플라이트 레디는 이쪽에 오른쪽 아래에 있고요. 다음과 같이
Anvil Aerospace. All systems online.
무장들과 이제 모든 함선 전원이 준비가 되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3인칭으로 한번 살짝 볼게요. 다음과 같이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자, 한번 살짝 띄워가지고 랜딩 기어를 접어주시면요, 다음과 같이 랜딩 기어 내려오면서 날개가 펼쳐집니다. 이거는 이제 호넷 시리즈 모양이 다 똑같죠? 이게 바로 슈퍼호넷 마크2의 이제 순항 모드, 기본적인 비행 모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궁금한 거 이제 무장을 쏴봐야겠죠. 기본적으로 이제 파일럿이 모든 무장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누르시면 이렇게 다 나가요. 이제 전부 다 모든 무장이 파일럿이 다 타고 다 사용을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미사일 operator 모드에 들어가시면요, 1사이즈 미사일을 쏘시던가 혹은 뭐 2사이즈 미사일을 쏘시던가 이게 준비가 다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미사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기능이 있는데 파일럿이 혼자 타고 있는 경우에는요, 자, 오른쪽 아래에 여기 Enter Remote Turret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요, 다음과 같이 터렛을 따로 조종이 가능하세요. 요 모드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조종은 못하지만, 한 번 조종은 일시적으로 못하지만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후방을 노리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쏘실 수가 있어요.
재밌는 기능이죠. 그래서 가령 들어서 우주 같은 곳에서 여러분들이 가령 크루즈 모드를 걸어놓거나 혹은 이제 관성비행 모드를 걸어놓고 필요에 따라서 이게 후방 공격이나 옆구리 공격을 하실 수도 있는 그런 재미있는 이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코파일럿석에 앉아보겠습니다. F를 꾹 누른 상태에서 이제 Open Copilot, Use Copilot Ladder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제 탑승을 하고요. 이제 뒷좌석에 탑승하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전원을 켜주셔야 돼요. 전원을 이쪽에
All systems offline.
켜주시고요.
Shields offline. All systems offline. Weapons online.
재밌는 점은 코파일럿석에서도 이렇게 조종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뭐 굳이 코파일럿에 앉아서 이게 view도 안 보이는 조종을 할 이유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제 파일럿이 사망을 할 거다 뭐 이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파일럿석에서도 일단 기본적으로 조종은 되는데 무장은 보다시피 파일럿 무장밖에 사용을 못해요. 뒷좌석에서는 이렇게 앞에 파일럿이 있다 없다 상관없이 조종은 되지만 이렇게 무장은 볼 터렛밖에 사용할 수 없다. 그래서 사실상 의미 없는 좌석이긴 하죠. 혼자 운영하실 때는. 당연한 말이지만 이거 기본적인 운영 방법은 이렇게 운영하는 게 보다는 Enter Remote Turret을 눌러주신 다음에 요 view를 통해서 이렇게 무장을 사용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이로운 모드가 되겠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이제 미사일 operate 모드 들어가가지고 미사일도 발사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여기 볼 터렛에 미사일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사용하셔가지고 여러분의 코파일럿 복좌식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까 1인승 그대로 탑승하셔가지고 모든 기능을 혼자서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는 그런 재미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슈퍼호넷 마크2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여러분 하트시커 업그레이드 키트가 적용된 슈퍼호넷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볼 터렛 말고는 외형적으로 다른 거는 스킨밖에 없어요. 이런 스킨들, 발렌타인 스킨이 적용되어 있는 하트시커라는 게 이제 다른 뭐 버전이 아니라요, 발렌타인 이벤트 버전입니다. 다만 그게 이제 여기 전용 독특한 볼 터렛 무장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 뿐이지 기본적인 이제 구성은요, 스킨 플러스 볼 터렛이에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호넷 마크2 시리즈 아무거나에다가 적용을 하시면 그게 하트시커 버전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무장이라든지 이런 정보는 다 슈퍼호넷이랑 똑같아요. 왜냐면 슈퍼호넷에 적용했으니까. 그래서 다 똑같고 이제 볼 터렛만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스킨이 있다는 정보만 알고 계시고 한번 탑승을 해볼게요. 한번 코파일럿식에 맞바로 앉아보겠습니다. 그래서 Use Copilot Ladder 누르고 탑승을 해서 한번 전원 켜주고요. 살짝 띄운 다음에
Anvil Aerospace. All systems online.
landing gear 접고 그리고 Enter Remote에 눌러가면 자, 요게 무장이 또 다르죠?
Landing gear raised.
실탄 Gatling gun입니다. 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간지는 듯 철철 넘쳐 흐르는 7단 Gatling gun이 이렇게 하트시커 버전에는 볼 터렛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사용이 가능하세요. 자, 3인칭 모양 이렇게 생겼는데요. 역시 발렌타인 스킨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붉은색과 흰색이 다 조화가 잘 되어 있는 아주 이쁜 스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나 볼 터렛이 마음에 안 들어요, 나는 오리지널 슈퍼호넷의 볼 터렛 혹은 여러분 갖고 계신 호넷 이제 마크2 시리즈의 볼 터렛이 더 마음에 들어요 하시면요, 볼 터렛을 적용 안 하시고요, 스킨만 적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렇게 적용하셔서 쓰셔도 되는 재미있는 이제 하트시커 업그레이드 키트가 되겠습니다. 30달러 이제 현금을 주고 사서 볼 터렛과 스킨을 사는 그런 시스템, 재밌는 이제 구성으로 상품이 출시가 되었다 생각하시면 좋겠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 간단하게 슈퍼호넷 마크2와 슈퍼호넷 마크2에다가 하트시커 업그레이드 키트를 적용한 버전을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따로 전투 리뷰는 안 할게요, 여러분. 왜냐면 이거 어차피 호넷 전투기고요. 제가 호넷 F7C, F7A 다 전투 리뷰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굳이 거기까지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이제 호넷 시리즈 전투기로 갖고 싶은데 이제 제 전투력이 뛰어난 게 뭐예요? 그럼 당연히 군용 호넷을 먼저 추천드리겠지만 군용 호넷은 아무 때나 살 수 있는 게 아닌 만큼 이 슈퍼호넷이 여러분들이 민간 개수용으로는 최고의 성능을 자랑할 수 있는 전투적 호넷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중형 미디움 파이터를 갖고 싶고 그리고 그 중에서 호넷 시리즈에 관심이 많으시다면요, 이 슈퍼호넷은 충분히 추천드릴 수 있는 버전일 것 같아요. 혹은 이제 하트시커 업그레이드 키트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이 갖고 계신 이제 오리지널 호넷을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바! 자, 슈퍼호넷 마크2였습니다. F7C-M이에요.